자, 안녕하세요. 저번 시간에 이제 개념편 같이 봤는데 오늘은 2점 수능 테스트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자, 2점 수능 테스트 문제입니다. 아래 지리서 및 역사서에 기록된 어느 기단과 관련된 내용. 자, 이 기단은 사실 배경 지식이 좀 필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 앞에 개념편에서는 제가 따로 설명 안 드렸는데 사회 시간이나 중학교, 초등학교 때 이런 내용을 좀 배운 적이 있을 거예요. 이 산을 넘어오는 북동풍이 가뭄을 유발하고 식물을 마르게 한다. 이 영동지방과 영서지방의 이 차이, 이건 사실 지구과학 2에 자주 나오는 그 푄현상과 관련된 문제입니다. 푄현상, 높새바람이라고도 부르는 영동지방과 영서지방의 이제 날씨의 차이를 불러일으키는 기단은 바로 이 오호츠크의 기단입니다. 그래서 오호츠크의 기단에 대한 내용을 제대로 고르면 되는 문제이죠. 그러니까 이게 오호츠크의 기단인 걸 몰랐다면 이제 알아가면 되는 것이고요. 문제는 오호츠크의 기단을 기역, 니은, 디귿에서 제대로 이제 옳고 그른 걸 확인할 수 있는가, 이 부분을 잘 아시는 게 좀 중요하다고 봅니다. 오호츠크의 기단은 이름에 바다의 자가 들어가는 걸로 봐서 대륙성 기단이 아니죠. 겨울철에 영향을 주는 기단도 아니고요. 초여름에 장마전선을 형성할 수 있는 기단이 맞습니다. 오호츠크의 기단과 북태평양 기단 간의 힘겨루기로 장마전선이 형성이 되죠. 자, 2번입니다. 여름철과 겨울철. 이 문제는 기출에 정말 정말 많이 나왔습니다. 따라서 여름, 겨울 보자마자 구분하셔야 되고요. 자, 가가 겨울철, 나가 여름철입니다. 가가 겨울철인 이유는 등압선이 간격이 좁다. 등압선 간격이 좁다라는 거는 풍속이 강하다라는 걸 의미합니다. 자, 나에서는 장마전선이 정체전선인 장마전선이 나타나는 것으로 보아 여름철이다. 이렇게 할 수 있겠습니다. 기역 맞고 니은 맞고 겨울철이니까 맞고 북풍 계열은 시베리아 고기압 때문에 맞고요. 디귿, 나에서 우리나라 남부지방은 장마전선의 영향을 받는다. 우리나라 남부지방은 장마전선의 영향을 받을 겁니다. 정답 5번입니다. 이 장마전선 문제에서 비가 어디 오느냐 이런 문제들이 종종 나오게 되는데요. 따로 외우시는 게 아니고요. 뭐 장마전선 위쪽에, 장마전선 북쪽에 강수가 집중된다 이런 표현이 있는데 외우는 게 아니고요. 우리가 온대저기압 배울 때 온난전선 전면에 비가 온다라고 배우고요. 한랭전선 후면에 비가 온다고 배우죠. 그러니까 온난전선 전면과 한랭전선 후면은 이 정체전선 북쪽이라는 게 그림을 그려보면 바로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부지방은 장마전선의 영향을 받는다. 맞는 표현입니다. 자, 3번은 개념 시간에 말씀드렸던 그 키 큰 고기압과 키 작은 고기압 그 문제이죠. 기역, 가는 여름철에 우리나라에 영향을 준다. 가가 이제 우리나라에 영향을 미치는 이 온난 고기압, 한랭 고기압이고요. 키 큰 고기압, 키 작은 고기압입니다.
보시면 가는 여름철에 우리나라에 영향을 준다. 맞고요. 나는 고기압권 내 기온이 주위보다 높다. 자, 나가 고기압이 된 이유는 한랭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고기압권 내의 기온은 주위보다 낮다라고 해야 됩니다. 디귿 A에서 D 중 기압이 가장 낮은 곳은 D이다. 보시면 당연히 기압이 낮은 곳은 AC는 아니겠죠. AC는 지표에 가까우니까요. 상공에 있는 B와 D 중에서 400헥토파스칼 경계선을 기준으로 더 아래에 있는 B가 더 기압이 400보다 큰 걸 거고요. 400 위에 있는 D가 400보다 낮은 것이기 때문에 기압이 가장 낮은 곳은 D라고 해야 됩니다. 정답 3번이 되겠습니다. 4번 문제입니다. 우리나라에 영향을 미치는 온대저기압에 대한 대화, 전선 동반, 편서풍, 그 다음 한랭전선이 온난전선을 따라잡아 두 전선이 겹쳐진다. 모두 다 맞는 말입니다. 한랭전선이 온난전선을 따라잡아 겹쳐져서 형성되는 전선을 폐색전선이라고 합니다. 표현들 알아둡시다. 그림 가나다는 어느 온대저기압의 변화과정 일부를 순서 없이 나타낸 것입니다. 구름의 두께는 A, B, C 중에 B가 가장 두껍다. 구름의 두께는 한랭전선 후면이 적운형 구름으로 나타나기 때문에 제일 두껍습니다. 기억 틀렸고요. 니은 A 지역이 B 지역보다 북풍 계열의 바람이 불 확률이 높다. A 지역이 북서풍, B 지역이 남서풍이니까 니은 맞고요. 온대저기압의 변화 과정은 다나가이다. 온대저기압은 정체전선이 형성되고 그 파동에 의해서 온대저기압이 형성된 다음에 한랭전선이 온난전선을 따라잡아 폐색되죠. 그래서 다, 가, 나 순서입니다. 틀렸죠, 디귿. 정답은 1번입니다. 자, 6번 문제입니다. 제가 강조했던 이 영상, 위성 영상 문제입니다. 낮에 촬영한 것이다. 뜬금없이 왜 낮에 촬영한 걸 물어볼까요? 가시 영상이 보인다는 거는 햇볕이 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낮에 촬영한 것이 맞고요. A와 B는 상층운으로 분류된다. A, B를 보시면요. 이 상층운과 하층운이라는 거는 구름의 높이를 의미합니다. 구름의 높이. 그런데 A, B를 보시면 적외 영상이 회색으로 나타납니다. 적외 영상에서 밝다는 거는 높은 구름을 의미합니다. 그 다음 회색으로 나타나는 건 낮은 구름을 의미한다 했어요. 따라서 A와 B는 회색으로 나타나기 때문에 상층운이 아닌 하층운으로 분류가 됩니다. 이 부분을 정확히 아셔야 됩니다.
적외 영상에서 밝으면 높이 있는 거, 그 다음에 어두우면 낮게 있는 거. ABC 중 적란운에 가장 가까운 구름은 C이다. 적란운이라는 건 말이죠. 두께도 두껍고 위치도 높습니다. 두껍게 있기 때문에 상층까지 구름이 도달하게 되겠죠. C를 보시면요. 가시 형상에서 밝아요. 이것은 두꺼움을 의미합니다. 적외 형상에서 밝은 건 상층 운이라는 걸 의미하죠. 위에까지 구름이 있다. 따라서 적란운에 가장 가까운 구름은 C가 맞습니다. 그래서 6번의 정답은 4번입니다. 7번으로 가겠습니다. 3월 23일에는 온난전선이 통과하였다. 온난전선이 통과했다라는 거는 풍향이 남동에서 남서로 바뀌었다는 것이죠. 남동에서 남서로 바뀐 시간 6시와 9시 사이 체크하시고요. 3월 24일 낮은 3월 23일 낮보다 차가운 공기 영향을 더 많이 받았다. 3월 23일 낮은 말이에요. 남동, 남서, 북서 중 남서풍이 부는 이 온난전선과 한랭전선 사이에 온난역이라고도 합니다. 이 온난역에 위치했다는 얘기죠. 더 따뜻한 공기를 받았다는 것이기 때문에. 그리고 3월 24일은 한랭전선이 통과해서 찬 공기를 받겠죠? 니은 맞습니다. 3월 23일과 24일 사이에 풍향은 시계 반대 방향으로 변했다. 자, 이게 개념편에서 설명드린 겁니다. 남동풍, 남서풍, 북서풍 이어주시면 시계 방향 이렇게 하셔도 되고, 남동풍, 남서풍, 북서풍 시계 방향 하셔도 됩니다. 어찌됐건 시계 반대는 아닙니다. 정답은 4번 기역 니은만 맞습니다. 자, 8번입니다. 그림 가와 나는 하루 간격으로 온대저기압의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 실제 모습인가 봐요. 예쁘게 안 나오는 걸로 봐서. A와 B는 온대저기압의 중심을 나타낸 거고요. 가와 나는 각각 폐색 단계와 온대저기압 발달 단계 중 하나의 단계에 해당합니다. 그럼 뭐가 온대저기압 발달이고 뭐가 폐색인지를 찾으란 얘긴데, 그림 보시면 나가 확실히 폐색이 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요쪽에 저기압 쪽에 몰려있고 이런 식으로 몰려있는 구름들이 몰려있는 걸 볼 수 있고, A는 한 요 정도로 발달하고 있는 단계인 것 같아요. 그래서 나는 가의 하루 전 영상이다. 폐색은 더 뒤에 됐겠죠. 폐색 전선은 나이다. 온대저기압의 형성의 주요 에너지원은 수증기가 응결하면서 방출하는 잠열, 얘는 태풍에 대한 얘기입니다. 따라서 정답은 2번 니은만 맞겠습니다. 자, 이런 문제들 푸시는 분들이 이제 폐색전선이 이게 뭐가 안 보인다라고 많이 말씀하시는데, 기존의 기출문제에도 이런 식으로 실제 구름으로 온대저기압을 나타낸 문제들이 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즉 기출풀이가 덜 되었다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식으로 지구과학 커리를 따라가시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뭐 유명 인간 강사 커리를 따라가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그 교재만으로는 부족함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제가 그 문제를 다 본 건 아니지만 그 기출문제는 굳이 인간 강사를 따라가지 않아도 되잖아요. 인간 강사에서 뭐 개념을 같이 배우고 어떻게 공부하시든 간에 기출문제는 따로 푸셔야 됩니다. 자, 9번입니다. 그림은 어느 계절의 일기도를 나타낸 것이다. A와 B는 각 열대저기압과 온대저기압 중 하나이다. A는 열대저기압이고 B는 온대저기압입니다. 태풍이죠. 한마디로. A는 폐색전선. 땡이죠. 최대 풍속은 태풍이 클 거고요. A와 B 모두 찬 공기와 따뜻한 공기가 만나서 생성되는 위치에너지가 주요 에너지원이다. 자, 디귿의 말은 B, 온대저기압에만 해당합니다. 따라서 정답은 1번, 니은만 맞겠습니다. 10번입니다. 어느 태풍의 이동 경로, 어느 해 9월 해수면 높이 변화입니다. 12일에 태풍은 편서풍의 영향을 받았다. 그냥 지금 이 태풍 보시면요, 처음부터 끝까지 다 편서풍의 영향을 받아서 북동쪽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맞죠? 이 태풍은 12일 밤 A지역 해수면의 높이가 11일 밤보다 높아지는 영향을 주었다. 12일쯤에 당연히 이 A지역 근처에 갔을 것이고요. 그래서 해수면이 높아졌겠죠. 이 해수면 높이가 높아진다라는 거는 수투 개념에서 같이 살펴봤습니다. 잠깐 빠르게 넘어가긴 했지만 그 부분 한번 다시 보시고요. 당연히 맞는 말입니다. 그럼 뭐가 높게 했겠어요? 굳이 태풍을 왜 갖다 놨겠습니까? 디귿. 이 기간 동안 A 지역의 풍향은 시계 반대 방향으로 변했다. 얘도 말씀드렸습니다. 태풍이 지나갑니다. 태풍의 오른쪽은 시계 방향으로 바람이 변하죠. 이 부분은 외우셔도 좋지만 직접 그려보시면 하실 수 있습니다. 개념편에서 같이 그리는 거 해봤고요. 시계 반대 틀렸죠? 기역, 니은 정답은 3번입니다. 11번입니다. 태풍이 이동하는 동안 태풍의 위치를 일정한 시간 간격으로 나타낸 것이다. A 기간 동안 태풍은 무역풍의 영향을 받는다. 무역풍의 영향을 받아서 북서쪽으로 이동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A와 B 기간 모두 태풍 진행 방향의 오른쪽 지역이 위험반원이다. 이런 무슨 고등학교 2학년 내신 학습지에 나올 법한 선지 틀리면 안 됩니다. 전향점 부근에서 태풍의 평균 이동 속력은 태풍의 전체 평균 이동 속력보다 빠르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전향점이라는 거는 무역풍과 편서풍의 영향을 받는 사이 애매한 시기를 말합니다. 북서쪽으로 쭉쭉 잘 가다가 어느 순간 천천히 움직이죠. 점이 자주 찍히는 건 느린 거예요. 일정한 시간 간격으로 찍은 건데 붙어있다라는 건 얼마 못 갔다는 거죠. 얼마 못 가는 여기가 이제 전향점입니다. 전향점에서 굉장히 속도가 느리고 다른 지역이 더 빠릅니다. 따라서 전향점 부근에서 이동 속력은 느리다가 맞죠. 11번의 정답은 3번입니다. 자, 문제 12번입니다. 태풍 A와 B의 이동 경로를 나타낸 것이다. 기역과 니은은 두 관측소의 위치라고 하고 있습니다. 기역 관측소는 두 태풍 영향을 받는 동안 위험반원에 속한다. 기역은 두 태풍의 왼쪽에 있기 때문에 안전반원이죠.
태풍 A의 영향을 받는 동안 니은 관측소의 풍향은 시계 반대 방향으로 변한다. 니은은 A의 왼쪽에 위치하므로 시계 반대 방향이 맞습니다. 태풍 AB에 의한 폭풍 해일의 피해는, 잠시 지워볼게요. AB에 의한 폭풍 해일의 피해는 서해안이 남해안보다 컸을 것이다. 서해안 여기 있고 남해안 여기 있어요. 태풍이 더 잘 지나가고 또 위험반원에 위치한 곳은 남해안이니까 디귿은 틀렸죠. 12번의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자, 13번입니다. 태풍의 중심기압과 최대 풍속 변화를 나타낸 것이다. 자, 태풍이 지나가요. 태풍이 지나갑니다. 그러면 뭐가 기압이고 뭐가 풍속인가 잘 생각해 보셔야겠죠? 자, 낮아지는 거. 태풍이 가까이 오면 기압이 낮아질 거고 풍속이 강해질 겁니다. A가 기압, B는 풍속 맞고요. 주요 에너지원은 수증기가 응결하면서 방출하는 잠열이다. 에너지원 자꾸자꾸 언급하고 있죠. 선지에서 완벽히 머릿속에 넣어놓으라는 겁니다. 온대저기압과 열대저기압, 태풍의 에너지원은 서로 다릅니다. 태풍의 중심기압이 높을수록 최대 풍속이 크다. 이상한 소리 그냥 끄겠습니다. 태풍의 중심기압이 낮을수록 최대 풍속이 크죠. 지금 이 그래프에선 그렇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태풍의 눈 문제가 나온 경우에는 중심기압이 가장 낮은 태풍의 눈이 최대 풍속은 작기 때문에 거기선 바람이 안 분다 그랬죠. 그렇기 때문에 무턱대고 고르면 안 됩니다. 근데 디귿은 어쨌든 틀린 말이죠. 14번 연평균 발생수와 평균적인 이동 경로. 사실 이런 문제는 수능에 나올 가능성은 좀 적지만 그냥 자료 해석한다 생각하시고 풀어보세요. 동태평양이 서태평양보다 열대저기압의 발생 빈도가 높다. 뭐가 동태평양, 서태평양인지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이 바다가 태평양입니다. 지구과학 하면 기본적으로 알아야죠. 보시면 동태평양, 서태평양 숫자 나와 있습니다. 서태평양이 많죠. 틀렸고요. 적도 부근 해역에서는 전향력이 강해 열대저기압이 형성되기 어렵다. 전향력이 약해서 형성되기 어렵죠. 위도 30도 이상에서는 표층수온이 낮아서 열대저기압이 발생하기 어렵다. 맞습니다. 표층수온 27도 이상인 해역에서 열대저기압이 형성된다라고 하죠. 위도 30도 이상인 해역에서는 춥기 때문에 발생하기 어렵습니다. 14번의 정답은 3번이고요. 15번입니다. 뇌우의 발달 과정. 자, 개념에서 악기상 좀 대충 했는데요. 자, 성숙 과정. 자, 나가 성숙이죠. 성숙 단계. 다가 이제 소멸. 기역. 뇌우는 강한 상승기류가 발달할 때 잘 발생합니다. 가나다 중 마지막 단계는 가이고요. 소나기, 번개 등의 피해가 가장 큰 단계는 나입니다. 1번이죠. 왜 대충 했냐면 어렵지 않습니다. 악기상 중 강풍, 우박, 폭설. 자, 핵을 중심으로 얼음층이 번갈아 형성되는 거 우박입니다.
나무나 여러가지 시설 파손시키고 파도 일으키는 거 강풍이겠죠. 우박, 강풍, 폭설. 정답은 2번입니다. 이 특징들 한 번씩 읽어보세요. 악기상은 우리 제대로 공부 안 하니까 사실 기출도 많지 않고 어렵지도 않아요. 그래서 열심히 그렇게 막 노력을 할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 자, 우박은 여름철보다 봄철에 발생할 확률이 높다. 맞죠? 시력 테스트 문제는 틀리시면 안 됩니다. 우박의 발생 빈도가 가장 높은 시간대는 16, 18시이다. 맞죠? 하루 중 대기가 안정할 때 발생할 확률이 높다. 자, 이 악기상 쪽은 악기상 날씨가 나쁜 거. 그럼 대기가 안정한 게 아니라 불안정할 때 높습니다. 정답은 3번이죠. 18번입니다. 폭설이 내린 다음날 위성으로 촬영한 가시 영상. 가시 영상 또 낮, 밤 물어보려나? 또 물어보네요. 밤 아니죠. 낮이죠. 폭설은 짧은 시간 안에 많은 양의 눈이 내리는 현상이다. 초등학생도 알겠죠? A, B, C 중 눈이 가장 많이 쌓여있는 곳은 C이다. 이 지금 가시 영상을 보는 거면 지금 이제 이 구름을 보는 거잖아요. C는 구름이 없고 A는 구름이 있어요. 근데 어떻게 C가 가장 많이 쌓여 있겠어요? 정답은 1번입니다. 그죠? 자, 19번 문제 볼게요. 가나는 우리나라에서 발생하는 주요 악기상 나타낸 것이다. 가는 강풍, 여름철에 발생하지 않는다. 여름철에 태풍에 의해서 발생합니다. 나는 주로 적란운이 한 곳에 정체하여 계속 비를 내릴 때 발생한다. 맞죠? 가와 나 모두 인명과 재산에 많은 피해가 발생할 수 있다. 맞죠? 5번입니다. 자, 여름철에 발생하지 않는 거는 우박이죠. 그건 특히 한여름에 발생하지 않는다라고 표현을 하고요. 자, 20번 문제. 황사는 주로 봄철에 많이 발생한다. 아니, 아까 나온 이거 아까 우박이었죠? 봄철에 많이 발생한다. 자꾸 이런 시력 테스트 문제들 잘 푸셔야 됩니다. 황사 이동 경로는 무역풍이 아니라 편서풍 영향을 받아서 중국의 동쪽에 있는 우리나라에 피해가 오는 거고요. 황사는 강수량이 많은 계절에는 잘 발생하지 않는다. 강수량이 많은 계절이 언제죠? 여름입니다. 여름에 잘 발생하지 않나요? 그렇죠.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보시면 악기상 쪽은 쉽습니다. 물론 2점 수능 테스트여서 그런 부분도 있지만 악기상은 어렵지 않아요. 그래서 2점 문제 여기까지고요. 3점으로 돌아오겠습니다.